안녕하세요, Rival입니다. 딱히 영상 소재도 없고 해서 이번엔 큐브 중고거래 사기 안 당하기 위해 알아야 할 것, 이것에 대해 주저리주저리 해보겠습니다. 대놓고 사기를 친다면 일반 중고거래 사기꾼 확인법 찾아서 쓰면 됩니다. 제품의 정확한 정보를 물어보거나 어떤 요구사항을 넣어서 사진을 새로 찍어달라고 하거나 더치트 같은 곳에 검색하는 등의 방법 말이죠. 문제는 판매자가 큐브에 대해 아는 게 없는 경우입니다. 큐브라는 게 워낙 마이너한 취미다 보니까 중고로 파는 사람조차 바가지를 쓰고 큐브를 구매해서 중고랍시고 가격을 내렸는데도 불구하고 해외 직구도 아닌 국내 판매가에 비해 비싼 경우도 나오죠. 큐브릭샵에서 십이만 원 주고 간 오육이 엠을 구매한 판매자가 통 크게 사만 원 깎아서 팔만 원에 중고로 간 오육이 엠을 내놓더라도 큐브난나에서 새 제품을 육만 원대에 팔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사만 원 깎아줬다고 팔만 원짜리 중고를 덥석 물었다간 호구되는 겁니다. 그래서 꼭 큐브의 적정 판매가를 알아두셔야 합니다. 웬만한 큐브의 국내 판매가는 큐브난나, 건스무역, 큐브코리아, 큐브릭샵 이 네 곳을 기준으로 보면 됩니다. 이 네 곳에서 찾은 최저가보다 비싸다면 무조건 바가지를 쓰는 것이니까 가격 잘 확인하세요. 다나와 검색 시 위 네 곳의 가격은 검색되지 않으니 저 네 곳의 가격도 따로 찾아보셔야 합니다. 저 네 곳의 판매가가 중고 가격의 마지노선 정도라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판매자가 큐브의 정확한 모델명을 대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검색을 방해하려고 일부러 알려주지 않는 것일 가능성이 크고, 그게 아니라면 판매자도 모르는 제품이라는 뜻이니 믿을 수 없죠. 판매자조차 뭔지 제대로 모르는 제품을 구매할 수는 없겠죠. 모델명을 대지 못한다면 사진만 퍼와서 따로 커뮤니티에 물어보거나 그냥 사지 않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또한 중고나라, 당근마켓 등 포괄적인 상품을 취급하는 플랫폼보다는 큐브매니아 장터처럼 큐브만 취급하는 플랫폼을 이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용자의 대부분이 큐브에 대해 지식이 많기 때문에 뭔가 이상한 판매자가 적발되기 쉽기 때문이죠. 아는 것이 힘입니다. 내가 아는 게 많을수록 상대의 허점도 잘 보이는 법입니다. 제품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알아둬야 사기를 당하지 않을 수 있고 바가지도 쓰지 않을 수 있습니다. 덤으로 굳이 사지 않아도 될 제품을 사게 되는 일도 없어지겠죠. 소재가 없어서 금요일에 급하게 녹음해서 올리는 거라서 다소 난립이긴 한데 그래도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Rival이었습니다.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